정확하게 보여주는 예 아니냐? 오른쪽에 왜 싸우냐 위도우랑.
위도우랑 토르가 싸워?
아니야 이거 안 알아.
아,
와 물에 풍덩하는 소리 봐.
네, 라인 뺀다.
아씨 여기에 덫을 숨겨놨다니.
아닌데 이거 빼면 안 될 것 같아. 그냥 할게.
너한테 고정해놨다 지금.
뭐야 어디야?
야 이걸 왜?
앞에 한조, 정면 한조, 정면 한조 시메트라,
오케이 여기 방벽 그냥 밀어봐 일단.
한조 정면, 시메트라 정면,
그래 가가.
아나 정면, 혼자.
아 뭐야? 야 이거 핵인데?
뭐야? 아 정면 위도우. 이걸 재운다고?
와 상상도 못했다. 와 왜 저기 있냐? 죽은 거 아니었어? 방금 내가 잡은 건 뭔데? 심해야?
아, 뽕 안 쓰냐? 멀리 있냐? 아, 아깝다.
죽었냐? 야 이거 어떻게 하냐? 못 미냐 이거 설마?
뽕을 갖고 죽는다고?
아 들켰다. 아 <laughs> 씨.
1벤 막았고. 이거 깨진다.
뽕겐지 뽕겐지 간다 이거.
뺀다.
와 이거. 아 나이스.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.
밀었어, 밀었어, 밀었어.
오케이 나이스.
오케이. P9.
어 뭐야?
오, 뭐야 이거. 뭐야. 밥색. 뒤에 둠피.
이거 좀. 아. 야.
미안.
아니, 너 말고.
왜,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.
애들 다 컹스해 지금 뭔가.
나 졸라 숨어있을게. 잠깐만, 나 치유 금이거든?
아나가 공격하네. 야, 여기 안에 한조. 근데 잡으면 안 되겠다.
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. 신경 쓰지 마, 내가 잡을게. 어? 못 잡아, 못 잡아, 못 잡아.
<laughs>
토르비욘. 아, 앞에서 몸빵을 해줘야지. 개피. 피커.
아나 반피. 힐 먹었다.
아, 한조 때문에.
나이스.
신경 쓰지 말고 싸워.
이것도 곧 지나가리.
한조 부조화.
야, 신경 쓰지 말라며. 아, 이거 더러 안 되는데.
아, 안 왔어. 씨.
아, 뽕을 왜 자꾸 갖고 죽어?
자만은 조잡한 방패라.
공을 썼어.
또 왜 똥 앞으로 가? 그러면 그럴 때 그냥 뭐야, 몸빵 해줘.
서로 공 썼어.
응? 너는 내가 힐 받고 있다. 아, 이거 또 죽었어. 필요하냐? 아, 야, 아나 피불나 계속.
아, 이때까지? 아나가 뭐 해줄 거야?
고통은 훌륭한 스승이라.
아니, 언제까지 피곤이야?
아니, 왜 쏴?
아, 전못 때에다가
얘네 딜러 하면 안 돼.
아니,
아,
바람 다 왔어. 와.
지원이 간절.
완전 반항하네, 저거.
그냥 정도였어.
아, 잔다고?
아, 시메트라다.
모르겠다 진짜.
야, 나간다.
안돼.
해야 돼?
누가 딴 걸 바꿔 차라리.
해야 돼?
자만은
뭐 해줘? 뭐 어떻게 이겨 이거?
그만 죽어 씨.
한 칸도 못 사. 브리 간다.
아, 계속 너랑 나만 마지막에 죽는 거 알아?
아니, 어이가 없잖아. 물론 공격을 안 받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겠지.
공격받고 있어.
내가 깨야 돼 씨.
아이씨.
순간이동기 가동.
아, 이 새끼.
뭐야 이거.
어디? 얘 옆으로 와, 옆으로 나와. 어디든 어디든. 아, 진짜 나랑 졸라 안 맞네.
남은 시간 60초.
아,
이거 뭐 어떡해.
아니 방벽을 들었는데 왜 맞는 거야 도대체. 아, 공격 10초가 진짜로?
왜 이걸 대신 맞았어?
아, 이거 좀 화난다. 진짜.
아!
자만은 조잡한
아니 왜 윈스턴이랑 싸우냐. 겐지가 한조랑 좀 싸우지. 아,
겐지 궁 왜 한 번도 안 뽑아?
아, 나
야, 안 비벼? 와, 이거를 방벽을 방벽으로 막는다? 아, 씨. 대체 딜을 누가 넣는 거야, 이거. 아. 궁.
일이 잠깐 틀어졌을
아니, 이거 왜 자꾸 구데기만 만나지? 몇 번째지, 이거?
우주와 하나가 되시어
몰라.
야, 니 체력 다 채우면 궁 차겠다, 야.
피 봤어?
<laughs>
<laughs>
도전! 왜 죽었냐, 왜?
그대 마음속 번뇌가
안 비벼, 안 비벼?
순간이동기
아, 나 초월 또 찼어.
아, 이거 실화냐, 에임?
아, 또 붙이냐?
살려줘. 야, 너무한 거 아니냐? <laughs>
우리는 누구나 잠재력을
이런 다구를 오랜만에.
피카.
지니고 있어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야.
아, 방벽 때문에.
어.
아, 이 새끼 또 나한테 컷이네. 아, 윈스턴 새끼.
네.
아, 씨. 아, 어느 정도 채우고 다시 돌아가.
어두운
야, 지금 힐이 너한테 꽂혔으니까.
순간이동기 가동. 빠르게 움직여.
예.
아, 레킹볼!
됐다!
<laughs>
야, 궁 상태 봐라. 33% 실화냐?
안 보여.
최고의 플레이.
야타 원일 해냈다, 야.
뭐, 야타 원일로 원탱했다. <laughs> 아, 너무. 아, 뭐야, 이게 뭐야? 이게 뭐람?
저게 뭐람?